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안녕하세요, 탕탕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판사 강화를 해볼게요. 이제 이것만 하면 카드가 30장이 돼서 딱 6tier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고는 좀 하나밖에 안 떴는데 하나 떴으면 좋겠네요. 자, 강화 갑니다. 3, 2, 1. 관건, 흰색. 오, 확성기는 괜찮은데? <laughs> 자, 다음 거 강화 갑시다. 자, 이거 카드 있는데 버그 걸린 겁니다. 자, 강화 갑니다. 3, 2, 1. 관건 제발 좀. 오, 파란색인데?
또 유품 각인데 크크.
아, 광고 하나 더 떴으면 좋겠다. 아, 유품은 진짜, 아, 제발 아니야.
맞아.
자, 확인합니다. 오! 불문율?
아노잼.
이거 괜찮긴 한데 저는 솔직히 관건이 불문율을 쓸 수 있는 가능성이 별로 없다고 생각해서. 자, 여튼 뭐 좋으니까 개이득이죠. 자, 마지막. 자, 강화 갑니다. 3, 2, 1. 관건 제발. 응, 흰색. 응, 유언. 응, 쓰레기. 자, 강화 갑니다. 아, 관건 지금 27장인데 한 장 나오고 불문율 하나 나오고 해서, 아, 진짜 관건 하나 나와줘야 됩니다. 자, 강화 갑니다. 3, 2, 1. 강화! 응, 흰. 아, 근데 도주. 자, 다음 거 강화 갑니다. 아, 진짜 너무하다.
우린 꿀잼이야 탕탕아 크크.
자, 강화 갈게요. 3, 2, 1. 관건 제발. 오오오오, 오, 웬일로 파란색?
지랄 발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거 유품만 아니면 됩니다. 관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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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 불문율? 아, 근데 불문율 나쁘진 않은데. 자, 여러분 마지막 강화입니다. 아, 진짜 이제 불문율 2장, 확성기 2장, 그리고 관건 1장이거든요. 와, 관건은 진짜 안 나오네요. 자, 강화 갑니다. 3, 2, 1. 마지막 강화인데 관건 좀, 응, 흰색 절대 안 주고 확성기. 확성기는 나쁘진 않은데, 아. 그래요, 뭐 여튼 여러분 이렇게 강화가 끝났습니다. 아, 판사 강화는 효과가 안 좋네요. 이게 30장인데 관건 1장이라는 게 너무 슬프네요.
Nope.
아, 여러분 제가 원래 이거를 지금 해커에 쓰려고 했는데 한번 판사를 한번 까봅시다. 자, 뽑아봅시다. 3, 2, 1. 제발 관건 판사는 지방령.
<laughs> 아, 여러분 이거 관건 뜨긴 하는 거죠? <laughs> 이것도, 아, 저 지금 멘탈이 나가서 한번 까봅시다.
이젠 유품인가?
관건.
유품이나 독심이나 크크.
아. 자, 여러분 아까 제가 4tier 해커 카드 이거 두 장을 안 깠는데, 자, 이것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여기서 동기화 하나라도 나오면 이거 바로 랭크게임에서 쓰도록 할게요. 자, 강화 갑니다. 3, 2, 1. 동기화, 제발 동기화. 응, 결백, 응, 그냥 좋은지도 모르겠고, 다음 거, 응, 결백, 쌍경. 아, 여러분 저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아요? 아, 진짜. 자, 그러면 여러분 흑우팩 한번 까봅시다.
오늘 유품 안 뜨냐?
자, 흑우팩에서 관건 판사 나와라. 응, 간호사. 오, 결백 영매. 이거 왜 나오는 거야? 그래도 유언이 아닌 게 어디야. 오, 교주는 너무 쓸모없고. 오, 청룡경찰 멋있고, 건달도 멋있고, 얘도 멋있고, 스파이. 어우, 도둑. 어우, 과학자. 어우, 과학자 드디어 나왔다.
3연속 결백 크크.
아, 그래. 아, 여러분 근데 유품이 안 나오니까 그나마 멘탈이 좋아요, 이제는. <laughs> 자, 여기서 관건 판사가 또 뜬다면 좋구요. 도둑 마다. 오, 저거 좋아요. 보험 마녀는 진짜 없어요, 메모리. 자, 연인 좋구요. 어우, 정치 유품 진짜 유품 어떻게 사라지면 안 될까? 이 미친놈들아 진짜. 아우, 진짜. 아, 유품 이거 진짜. 아, 어휴, 정말 화나네 이거.
유품 브링어 탕탕 크크.
어우, 마, 영매 좋고. 오, 해커 보험 드디어 떴고. 보험 지금까지 하나도 안 떴거든요. 어우, 정치 유품 나왔던 건 너무 화나고. 와, 이거 유품 진짜. 아우, 진짜.
유품 브링어 탕탕 크크.
아, 유품 좀 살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강화하면 진짜 유품에 노이로제 걸립니다. 아, 진짜 볼 때마다 짜증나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탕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